네, 안녕하세요. 저는 포장재 공제조합 시장 대응팀 박인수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멸균팩 재활용을 통한 순환체계 구축 방안에 발표하겠습니다. 오늘 이 발표를 계기로 멸균팩 재활용에 대한 많은 관심과 협조를 부탁드리고 또 아울러 재활용이 활성화되면 좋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먼저 공제조합 소개 및 EPR 제도를 간단히 안내드리고, 두 번째로 종이팩 개요 및 재활용 현황, 세 번째로 멸균팩 재활용 현황, 그리고 마지막으로 멸균팩 순환체계 구축 방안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저희 공제조합은 자원의 절약과 재활용 촉진에 관한 법률 제27조에 따라 설립된 공익법인이며 의무 생산자의 재활용 의무를 공동으로 이행하고 있습니다. 주요 사업은 아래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생산자 책임 재활용 EPR 제도는 생산자에게 제품이나 포장재의 폐기물에 대하여 회수 재활용 의무를 부여하고 재활용하는 제도입니다. 다만 공동으로 이행하는 경우에는 재활용에 필요한 분담금을 공제조합에 납부하고 있습니다. 대상 품목은 금속캔, 종이팩, 유리병, 합성수지류이고 그 중에서도 종이팩이 가장 재활용률이 저조한 품목입니다. 네, 재활용 흐름도입니다. 보시기에 다소 복잡해 보일 수도 있지만 간단히 설명드리면 생산자가 분담금을 공제조합에 납부하고 순환자원 유통지원센터를 거쳐 재활용 업체에 지원금을 지급하는 구조입니다. 종이팩은 생산 이후에 배출, 수거, 선별, 재활용 각 단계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종이팩 종류 및 구조입니다. 종이팩은 분리배출 표시에 관한 지침이 22년 1월 1일부터 개정 시행됨에 따라 일반팩과 멸균팩으로 나뉘게 되었습니다. 일반팩은 냉장 보관이 필요한 제품에 사용되고 멸균팩은 상온 보관이 필요한 제품에 사용됩니다. 주요 특징으로는 일반팩은 내부에 흰색 종이가 보이는 반면에 멸균팩은 내부에 알루미늄이 보입니다. 구조를 보셔도 일반팩은 PE와 종이로 구성되어 있는데 멸균팩은 PE와 종이 그리고 알루미늄이 접합되어 있습니다. 연도별 종이팩 재활용 실적입니다. 14년부터 22년까지 출고 수입량은 약 7만 톤 내외로 비슷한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재활용 실적은 14년에 16,900톤에서 22년에 9,877톤까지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는데요. 재활용률로 보면 14년에는 25.6%, 22년에는 12.9%입니다. 22년 재활용 실적 9,877톤 안에는 멸균팩 재활용 실적 약 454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멸균팩 단일로만 보면 출고량 33,000톤 대비 재활용률은 1.4% 수준으로 매우 저조한 수준입니다. 다른 품목과 재활용률을 비교해 봐도 페트병 무색, 알루미늄 캔, 유리병 같은 경우에는 연도별 차이는 있지만 80에서 60% 수준을 유지하고 있는 반면에 종이팩은 12.9%로 매우 낮은 수준입니다. 네, 그렇다면 종이팩이 왜 이렇게 재활용이 어려울까요? 우선 폐지랑 혼합 배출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혼합 배출된 종이팩은 별도의 선별을 하는 경우가 매우 드뭅니다. 또한 현재는 화장지와 핸드타월 같은 위생용품으로만 재활용을 하고 있고요. 그 재활용을 했다 하더라도 수요가 제한적이기 때문에 현재는 수거, 선별, 재활용 각 단계에서 경제성이 부족하기 때문에 재활용이 어렵습니다. 네, 분리배출 실태입니다. 좌측이 단독주택이고 우측이 공동주택인데요. 단독주택, 공동주택 모두 폐지와 혼합 배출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올바르게 배출할 수 있냐면 좌측처럼 일반 팩과 멸균팩을 따로 배출하든지 아니면 우측처럼 폐지와 별도로 배출해서 별도로 수거할 수 있도록 따로 모아야 합니다. 네, 종이팩의 재활용 품질 향상을 위해서는 결국에는 일반 팩과 멸균팩을 각각 재활용해야 하는데요. 그 원인은 종이팩의 재활용에는 백색도가 품질 향상에 미치는 영향이 크기 때문입니다. 네, 이렇듯 종이팩의 재활용률 제고를 위해서 주요 제도들이 변경되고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분리배출 표시에 관한 지침이 22년 1월 1일부터 개정 시행 중에 있고요. 또 재활용 어려움 등급 대상으로 분담금을 할증 적용 중에 있습니다. 또 종이팩의 재활용 의무율과 분담금 및 재활용 실적이 일반 팩과 멸균팩으로 23년부터는 완벽히 분리되었습니다. 또 24년 1월 1일부터는 멸균팩의 재질구조 등급 평가인 재활용 어려움 표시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렇듯 종이팩이 단일 품목에서 일반 팩과 멸균팩으로 분리되면서 멸균팩의 낮은 재활용률은 더욱 부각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멸균팩 의무 생산자의 재활용에 대한 역할과 책임이 필요한 시점이기도 합니다. 네, 공제조합에서는 멸균팩의 회수율 제거를 위해서 택배를 활용해서 회수한다든지 아니면 아이쿱 생협처럼 매장에서 수거하는 방법, 아니면 전국에 있는 자원봉사센터를 통해서 종이팩을 수거하는 자원봉사를 추진 중에 있습니다. 자원봉사 같은 경우에는 어린이집이나 카페처럼 다량으로 배출되는 곳에 직접 자원봉사자가 가서 종이팩을 수거해 오는 것입니다.
또한 재활용 제품 수요 촉진을 위해서 MRO 같은 기업 구매 온라인몰 재활용 제품을 등록하기도 했고요. 또 대형마트와 판촉 행사를 하거나 저희 생산자에게 사용을 협조 요청하기도 하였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멸균팩이 재활용률이 저조한 원인은 바로 낮은 수율 때문입니다. OCC 상자류나 비코팅 인쇄용지에 비해서 멸균팩은 수율이 매우 저조한데요. 수율이 저조하다는 뜻은 잔재물이 그만큼 많이 배출된다는 뜻이고, 잔재물이 많이 나온다는 것은 소각 등의 처리비가 증가된다는 뜻입니다. 멸균팩 해리 과정입니다. 좌측 상단을 보시면 멸균팩이 해리되고 있는 과정이고요. 그 아래는 멸균팩 해리 후에 잔재물이 배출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멸균팩을 10톤가량 투입하면 약 5톤가량이 잔재물로 처리되는데요. 우측 하단을 보시면 멸균팩에는 PE와 알루미늄뿐만 아니라 플라스틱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듯 매월 60톤가량 멸균팩은 적체되고 있는데요. 그 원인을 파악해보면 현재 재활용하는 업체는 전국에 한 개뿐이고 이 업체마저도 위생용품으로만 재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배출이나 수거량을 늘리는 것보다는 먼저 적체량을 해소하기 위하여 재활용에 우선적으로 검토하게 되었습니다. 네, 때마침 정부에서도 관계부처 합동으로 순환경제 활성화를 통한 산업 신성장 전략을 발표했는데요. 기존 선형경제 구조에서 벗어나 자원을 지속적으로 순환시키는 새로운 경제체제를 의미합니다. 우측에 보시면 고품질 분리배출 회수 체계 마련에 종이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듯 정부의 순환경제 체제 전환에 동참하면서 멸균팩의 재활용 어려움 해결 방안을 모색하고요. 또 지속가능한 재활용 체계 확립을 통해서 생산자의 참여와 역할을 유인하게 되었습니다. 때마침 한솔제지에서는 멸균팩의 이런 재활용 어려운 여건을 감안해서 멸균팩 재활용 종이 SCAPR을 개발하게 되었는데요. Acetic Pack Recycled의 약자입니다. 이 종이를 가지고 생산자의 참여 방안을 검토하게 되었습니다. 멸균팩 재활용 종이, 백판지나 SC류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이 종이는 총 5겹으로 되어 있습니다. 기존의 가장 중심층인 가운데층에 OCC 상자류가 100% 투입이 되는데요. 여기에 멸균팩을 일부 대체 투입하게 되었습니다. 멸균팩 재활용 테스트입니다. 좌측이 폐지이고요. 우측이 멸균팩을 10% 투입했을 때입니다. 해리 직후와 이물질 제거의 표본은 육안상 크게 차이가 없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실제로 재활용 종이를 생산 테스트까지 마무리하였습니다. 우측 상단에 보시면 SCAPR이라는 지종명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기존 재활용 종이와 비교한 모습입니다. 좌측이 폐지고요. 우측이 멸균팩을 10% 투입한 종이입니다. 육안상 앞뒷면은 차이점을 알 수가 없는데요. 그 원인은 멸균팩은 가장 중심층인 가운데층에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네, 기존 재활용 종이와 검사 결과 비교입니다. 평량, 두께, 수분, 백색도 등 총 9개 항목을 검사한 결과 기준치 이내에 적합하다는 판정을 받았습니다. 멸균팩 순환체계 흐름도의 예시입니다. 네, 의무 생산자가 멸균팩을 생산하면 한솔제지는 멸균팩을 재활용해서 백판지를 생산합니다. 의무 생산자는 이 백판지를 가지고 2차 포장재에 사용하게 되는데요. 2차 포장재는 소비자들이 폐지류에 배출하기 때문에 다시 한솔제지가 백판지를 생산하게 되는 것입니다. 즉, 백판지를 다시 백판지로 재활용하는 순환경제 체계를 구축할 수 있는 것인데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최초의 멸균팩을 재활용할 때 폐지와 따로 해야 하는 것입니다. 폐지와 같이 재활용을 하게 되면 멸균팩은 대부분 잔재물로 배출되기 때문인데요. 해리 시간이 달라서 반드시 최초에는 멸균팩을 백판지로 생산하게 되면 지속적으로 순환할 수 있게 됩니다. 네, 이렇듯 순환체계 구축을 위해서 의무생산자 12개사와 업무협약을 9월 8일 날 체결하였습니다. 한솔제지는 멸균팩을 고부가가치 종이로 재활용하고 의무생산자는 포장재에 이 재활용 종이를 사용하게 됩니다. 저희 공제조합에서는 재활용 활성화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멸균팩 재활용 종이 사용 예시입니다. 위에 사진 두 장은 업무협약 12개사의 주요 제품이고요. 아래 사진 두 장을 보시면 선물용 상자에 2차 포장재 형태로 사용한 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백판지와 골판지가 합지된 형태로 사용되는 것이고요. 백판지는 인쇄면에 사용하게 됩니다. 네, 실제 제품 적용 사례입니다. 네, 멸균팩 재활용 종이를 안내하는 표시 문구를 만들어서 생산자의 ESG나 마케팅 관련 역할과 책임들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좌측 표시를 보시면 멸균팩을 5% 이상 투입하여 재활용한 종이라는 문구를 알 수 있는데요. 여기서 5%가 너무 적은 거 아니냐라고 궁금해 하실 수도 있지만 멸균팩의 수거량이라던가 아니면 환경성 표시 광고 시에 재활용 성분에 대한 구체적 정량화 때문에 보수적인 숫자 5%를 넣긴 했지만 실제로 저희는 10% 이상 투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매일유업 두유 선물 세트와 동원 F&B의 참치 선물 세트에 적용한 모습이고요. 현재 3개사가 추가로 도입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이 멸균팩 재활용 종이는 이것 외에도 의료용 등대지나 완구, 건전지, 과일, 갑티슈나 세제뿐만 아니고요. 치킨, 포장, 그 다음에 커피 믹스, 카레 등 우리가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인쇄된 많은 종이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듯 멸균팩 순환체계를 위한 주체별 역할인데요. 저희가 한솔제지랑 의무생산자랑 업무 협약을 체결하였지만 한솔제지는 B2B 위주의 유통 단계를 갖고 있습니다. 즉 종이를 만들어도 의무 생산자한테 판매하는 것이 아니고 전문 유통사한테 판매를 하고요. 반대로 의무 생산자는 종이를 한솔제지로부터 구매하는 것이 아니라 인쇄사로부터 구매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솔제지와 의무 생산자 사이에는 많은 이해관계자들이 있는데요. 멸균팩의 재활용과 순환체계를 위해서 보이지 않는 곳에서 많은 노력들을 하고 계십니다. 네, 이렇듯 지속 가능한 재활용 체계 구축을 위해서는 6개월의 시범 운영 및 미비점을 보완하게 됩니다. 생산자는 제품 적용 테스트를 위해서 자동화 설비에서 이 종이가 잘 접히는지 확인을 해야 되고 적재 등의 유통 과정에 문제는 없는지를 살펴봐야 합니다. 또한 한솔제지는 재활용 확대를 위해서 펄퍼 등 재활용 설비 및 공정의 보완 사항은 없는지 또한 투입 비율의 최적화를 찾게 될 것입니다. 네, 이렇듯 멸균팩 순환체계 완성을 위해서는 환경부의 정책 방향과 제도 개선도 필요하지만 소비자의 별도 배출과 또 수거 선별 단계에서의 선별 고도화, 또 재활용 단계에서의 생산성 확보, 유통 인쇄 과정에서의 판매에 대한 노력, 그리고 의무 생산자의 의무 사용 노력뿐만 아니라 소비자의 인식 개선을 위한 홍보가 뒷받침될 때 최종적인 순환체계를 구축할 수 있는 것입니다. 네, 참고 자료입니다. 심폐소생술 다들 아시죠? 네, 심정지 환자에게는 매우 중요한 CPR인데요. 저희가 종이팩 낮은 재활용률을 살리기 위해서도 CPR이 필요합니다. 네, 가칭 carton pack recycled라고 정했는데요. 아직 수요 조사나 종이 포장재 개발해야 되는 어려운 과정이 남아있지만 여기 계신 많은 관계자분들이 많이 협조해 주신다면 충분히 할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종이팩 회수 선별 업체가 광학 선별기를 도입해서 종이팩을 일반 팩과 멸균팩으로 선별하는 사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으로 제가 준비한 발표는 마치겠습니다. 혹시라도 멸균팩 재활용 종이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공제조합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인수 팀장님의 발표 잘 들었습니다.